오늘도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이 step up 되실 준비 되셨나요? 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こんにちは、さとみです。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 우리 가볍게 한번 복습 좀 해볼까요? 무슨 일이 있나요?
どうしたんですか？
약속을 깜빡해버렸어요.
約束を忘れてしまいました。
자, 그 다음에 지난 시간 one point 기억하고 계세요? 숙제를 깜빡했어요.
宿題を忘れてしまいました。
숙제를 잃어버렸어요.
宿題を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
그렇죠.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신가요? 사토미쌤, 저 우리 다음 수업 내일 있잖아요.
はい。はい。
그거 저 내일 좀 쉬어도 될까요?
どうしたんですか？
그냥 놀고 싶어서요.
<laughs> ダメです。
아, 남해 안 된다고요?
はい。はい。
그럼 개 데리고 와도 돼요?
いいえ、ダメです。
아, 안 된다고요. 친구 데리고 와도 돼요?
いいえ、連れてきてはいけません。
아, 데리고 와서는 안 된다고요?
はい。
私の友達はアイドルスタイルでとてもとてもハンサムです。
はい、連れてきてください。
아, 데리고 오라고요?
はい。
<laughs> 더러운 세상. <laughs> 외모로 판단하네요.
はい。
자, 오늘은요. 뭐뭐 해도 됩니까? 이렇게 허가를 구하는 표현과 해선 안 돼요. 금지의 표현. 이 두 가지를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자, 설명은 몇 페이지에 남아있죠?
140ページ。140ページです。
그렇죠. 자, 140페이지에 보시면 뭐뭐 해도 됩니다 라는 표현이 동사의 때형 뒤에 모 이데스라는 표현을 붙여요. 자, 우리 모는 뭐뭐도라는 조사였죠. 그 다음에 이데스는 좋아요, 괜찮아요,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럴 때 쓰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대로 직역해서 뭐뭐 해도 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했죠. 자, 이번엔 두 번째 표현 뭐뭐 해서는 안 됩니다는 동사의 때형 뒤에 와 이케마생이라는 표현을 붙여요. 자, 우리 와는 뭐뭐 은, 는의 조사였죠. 그 다음에 이케마생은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해서는 안 됩니다. 뭐 그대로 직역을 한 표현이죠. 자, 그러면은 동사의 때형만 바꿀 수 있으면 뭐 완전 껌이네요. 자, 그럼 한번 연습 들어가 볼게요. 먹다란 동사 어떤 거 있었죠?
食べる。
먹어도 됩니다.
食べてもいいです。
이 빵을 먹어도 됩니다.
このパンを食べてもいいです。
이거 먹어도 돼요?
これを食べてもいいですか？
먹어서는 안 돼요.
食べてはいけません。
이 빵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このパンを食べてはいけません。
더 어렵게 해볼게요. 내 빵이니까 먹어서는 안 돼요.
私のパンですから、このパンを食べてはいけません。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먹어도 됩니까?
食べてもいいですか？
네, 먹어도 돼요.
はい、食べてもいいです。
아니요, 먹어서는 안 돼요.
いいえ、食べてはいけません。
자, 그러면 사토미쌤 퀴즈 좀 한번 들어가 볼게요.
はい。はい。
선생님은 개 좋아하나요?
はい、大好きです。
멍멍이? 아, 大好き. 완전 좋아해요.
はい。
자, 그러면 개에 대해서 얼마나 상식이 풍부하신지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
はい。
자, 우리가 우울할 때 먹으면 행복해지는 초콜릿, 초콜릿.
はい。
아, 犬はチョコレート食べてもいいですか?
うん、いいえ、食べてはいけません。
오, 핑퐁.
おー。
정답이에요.
へい。
자, 이 초콜릿 안에는 카페인 성분이 있어서 체온을 뭐 상승시켜서 예, 개가 먹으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うーん。
심할 때는 막 발작 증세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うーん。うん。
우리 개는 초콜릿 엄청 <laughs> 먹었는데.
あれ。
<laughs> 아, 나쁜 주인이었어요.
<laughs> はい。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의 피를 맑게 하는 양파.
はい。
양파는 일본어로 뭐였죠?
玉ねぎ。
그렇죠. 자, 犬は玉ねぎを食べてもいいですか?
あ、これはわかります。食べてはいけません。
아, 이건 알고 계시네요.
はい。
먹어서는 안 됩니다.
はい。
핑퐁. 이게 뭐 적혈구를 파괴해서 빈혈을 일으킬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うーん。うん。
먹으면 안 되죠.
はい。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술 마신 다음 날 먹으면 해장이 되는 북엇국.
うん。
아, 항상 제가 신세를 지고 있는 북엇국. 犬は북엇국を食べてもいいですか?
食べてもいいです。
食べてもいいです?
はい。
오, 핑퐁.
おー。
장난 아닌데요, 상식이.
はい。
이게 북엇국이 일본 사람에게 있어서는 장어 같은 그런 역할을 한대요.
う んうん。うんうん。
그래서 약간 노견, 나이 많은 개한테도 굉장히 좋고요. 임신이나 출산한 개한테도 굉장히 좋고, 그다음 피를 맑게 해서 뭐 설사 같은 데도 효과가 있고, 뭐 여기저기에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おー。お ー。おー。
아, 그래서 일본 사람한테는 장어, 우나기, 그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삼계탕, 그다음에 개한테는 북엇국, 뭐 이런 느낌이죠.
<laughs> うーん。うーん。おー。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가볼게요.
はいはい。
아니, 우리가 없어서 못 먹는다는 치즈. 大好きなチーズですね。
はい。
犬はチーズを食べてもいいですか?
うーん、チーズ。はい、食べてもいいです。
ブブ. 아, 치즈도 먹으면 안 된대요.
おー。
치즈는 개가 소화하기가 어려워서 설사랑 막 심할 때는 구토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あー。おー。
우리 개도 치즈 엄청 먹었는데 나 하나 개 하나 나 하나 개 하나 이렇게 먹었는데 <laughs> 나쁜 주인이었어요.
<laughs> うん、悪いです。
아, 치즈는 절대 먹이시면 안 됩니다.
あー。
자, 그러면은 뭐 퀴즈는 요 정도로 하고요.
はい。
점수는 선생님 한 85점 받으셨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실전처럼 술술에서 우리 회화 연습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몇 페이지죠?
142ページ。142ページです。
자, 142페이지의 예 부분에 보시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ここで、
사진은요?
写真、撮る、うーん、1グループ。
찍다는요? 토루 몇 그룹 동사? 그렇죠. 자, 우리 うつる로 끝난 1그룹 동사는 으때 이렇게 바뀐 거 기억하세요. 자, 撮る의 때형은 찍어도 됩니까?
撮って。撮ってもいいですか？
사진 찍어도 돼요?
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됩니까?
ここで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그렇죠. 일본에 놀러가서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데서 자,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될까요? 그 다음에 이제 가게 같은 데 들어가서 그냥 막 찍기보다는 저 이 가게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이 요리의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요런 거 물어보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요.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됩니까?
ここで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이 요리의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この料理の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같이 사진 찍어도 될까요?
一緒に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자, 그럼 우리 A, B로 되어 있는 회화문 연습 가볼게요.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됩니까?
ここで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네, 찍어도 돼요.
はい、撮ってもいいです。
아니요, 찍어선 안 돼요.
いいえ、撮ってはいけません。
先生、今日先生のワンピースとても可愛いですね。
はい。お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一緒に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いいえ、撮ってはいけません。
<laughs> 너무 귀엽지만 찍어서는 안 됩니다.
はい。
그렇죠? 사토미 쌤이 약간 조금 부끄럼쟁이라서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죠?
スジン先生、スジン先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아, 저를 찍어도 되냐고요? 예, 撮ってはいけません. <laughs> 저는 외모에 자신이 없어서.
どうしてですか？うーん。
はい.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요번에는 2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はい。
자, 2번에 요번에 여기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ここに
그 다음에 의자에 앉다 할 때 앉다라는 동사는 座る 몇 그룹 동사?
座る。1グループ。
그렇죠. 자, 우리 1그룹 동사 중에 うつる로 끝난 애들은 으때 이렇게 바뀐 거 기억하시죠? 자, 다시 한번 座る의 때형은 앉아도 됩니까?
座って。座ってもいいですか？
여기에 앉아도 될까요?
ここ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앞에 앉아도 될까요?
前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옆에 앉아도 될까요?
隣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같이 앉아도 될까요?
一緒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자, 그럼 우리 A, B로 되어 있는 회화문 연습 갈게요. 여기 앉아도 됩니까?
ここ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네, 앉아도 돼요.
はい、座ってもいいです。
아니요, 앉아서는 안 돼요.
いいえ、座ってはいけません。
그렇죠. 사토미 先生、사토미先生の前に앞에 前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はい。うん。はい、座ってもいいです。
사토미 先生の前は、本の上です。
どうぞ。
本の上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はい。 <laughs> いいえ、座ってはいけません。
아, 사토미 쌤 책 위에는 앉지 말라고 하시네요.
スジン先生、私、スジン先生の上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프린터, はい. 아, 제 위에, 무릎 위에 앉아도 되냐고요?
はい、椅子がありませんから。
<laughs> 아, どうぞどうぞ。 <laughs> 座ってもいいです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저는 친절한 선생님이니까.
<laughs> 자, 이번에 마지막 연습 가볼까요? 자, 3번의 친구 어떻게 하면 되죠?
友達。
데리고 오다는요?
連れてくる。
자, 이 連れてくる의 連れる라는 동사는 데리고 하다라는 동사예요. 근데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이렇게 뒤에 来る, 오다라는 동사를 붙여서 데리고 오다 이렇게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하죠. 자, 그러면은 데리고는 놔두고 오다라는 동사에 来る만 가지고 이제 변형을 하면 되겠죠. 자, 우리 来る는 3그룹 동사였잖아요. 때형 어떻게 했었죠?
来て。
그렇죠. 와도 됩니까?
来てもいいですか？
자, 이번엔 앞에 連れて를 붙여서 다시 한번 갈게요. 데리고 와도 됩니까?
連れてきてもいいですか？
친구를 데리고 와도 됩니까?
友達を連れてきてもいいですか？
아이돌 스타일의 친구를 데리고 와도 됩니까?
アイドルスタイルの友達を連れてきてもいいですか？
개를 데리고 와도 됩니까?
犬を連れてきてもいいですか？
귀여운 개를 데리고 와도 됩니까?
かわいい犬を連れてきてもいいですか？
자, 그럼 우리 다시 회화 연습 가볼게요. A 부분 가보죠. 친구를 데리고 와도 됩니까?
友達を連れてきてもいいですか？
네, 데리고 와도 돼요.
はい、連れてきてもいいです。
아니요, 데리고 와선 안 돼요.
いいえ、連れてきてはいけません。
그렇죠. 자, 근데요, 우리가 지금 굉장히 두 개 가지고 연습을 많이 했는데요. 사실 문제가 하나 있어요. 자, てはいけません 해서는 안 됩니다 라는 표현은 어디까지나 금지의 표현이지 거절의 표현으로는 사용할 수 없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친구랑 같이 일본에 놀러 갔다가 친구가 잠깐 화장실에 간 거예요. 근데 어떤 일본 사람이 오더니 친구 자리를 가리키면서 저 죄송한데 여기 좀 앉아도 될까요? ここに座ってもいいですか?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근데 친구가 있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거절하고 싶어. いいえ、座ってはいけません. 아니요, 앉아서는 안 됩니다. 이러면 아무래도 일본 사람이 상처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てはいけません은 금지의 표현으로 사용하지 거절의 표현으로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거절의 표현으로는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すみません、ちょっと。
그렇죠. 자, 무조건 거절의 표현은 すみませんちょっと 요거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선생님, 오늘의 one point 뭐가 있을까요?
はい、今日のワンポイントは、ここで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아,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됩니까? 여기 오늘 one point라고 하시네요.
はい。
일본에서 뭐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죠. 자, 그럼 오늘 배운 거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일 또 만나요.
じゃあまたね。